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언에도 오늘 국내 증시 질주했습니다. 일단 반도체 쪽에서 호재거리 뉴스가 상당히 많았고요. 실적 시즌인 만큼 발표되는 기업들의 4분기 실적, 연간 실적 숫자도 좋았습니다. 여기에 코스닥 시장으로의 수급 유입 기대감 여전히 강합니다. 내일은 또 어떤 키워드로 불장에 임해야 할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매일경제TV 김민성 주머니 매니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모두가 좀 다 행복한 날이 아니었나 싶은데 시장 어떻게 보셨을까요?
맞습니다. 진짜 이제 트럼프에 대한 관세 얘기가 나온데도 불구하고 그냥 미동도 없이 올라가는 거는 정말 시장이 강하다라는 걸 좀 많이 느끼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유동성이 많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고 강세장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뭐 우리가 항상 얘기를 했었던 2차전지라든지 바이오 쪽에서는 강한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는데 여기 더해서 순환 사이클까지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주도하는 종목들만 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바닥에 있는 종목들까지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준비까지 하고 있다는 점까지 이제 포인트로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차례차례 종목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11월 말에 소개해 주셨던 차바이오텍이 있더라고요. 최근에 제약바이오 쪽에 노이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상당히 견고하게 올라갔고 오늘도 강한 흐름이었는데 어떤 특별한 이슈가 있었을까요?
사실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던 게 바이오 쪽에서는 되게 흐름이 다 잘 가고 있는데 줄기세포 쪽은 좀 너무 조용하다. 그래서 다음 사이클은 줄기세포가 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덧 이제 46%가량 된 이제 수익률을 보여드리고 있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특별한 이슈라기보다는 메디포스가 강하게 만들어지면서 줄기세포 쪽에 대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바이오텍도 수급이 들어왔고 네이처셀도 수급이 들어왔고 전반적으로 좀 줄기세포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21,000원 돌파 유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3차 목표가는 조금 짧게 21,000원 돌파 유무 확인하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익절가 라인은 17,100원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끝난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방에 대한 유무를 좀 확인하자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많이 알려지지 않은 종목인데 차바이오텍 김민성 매니저가 대결 내일의 테마에서 소개를 해주셨고 벌써 46% 수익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당 제약도 지금 주가가 천당으로 가고 있다, 뭐 이런 표현들이 많습니다. 오늘 또 신고가 나왔죠.
맞습니다. 이제 코스닥 3천 간다고 이제 삼천당 제약이 대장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계시는데 그만큼 multiple이 굉장히 명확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도 말씀을 드렸던 게 SPS 플랫폼에 대한 단점을 이번에 극복을 하는 그런 모멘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도 그렇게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좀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항시 리스크는 줄여 나가야 되는 구간이라는 건 분명하지만 그래도 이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계속 홀딩하자라는 관점을 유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3차 목표가는 45만 원까지 한번 러프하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더 중요한 익절가 라인은 37만 이탈 시에는 좀 하방으로 좀 깊어질 수가 있다 보니까 리스크를 관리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김민성 매니저는 내일 시장의 수급과 돈이 어디로 갈지 보고 계시는지 키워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떤 키워드인가요?
아무래도 지금 2차 전지랑 바이오는 거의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이제 여기에 대한 사이클 외에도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키워드 한번 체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의 키워드는 전력 발전에 대한 키워드 한번 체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전지와 바이오는 당연히 가는 거고 우리가 또 사이드로 전력 발전을 보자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첫 번째 테마 무엇일까요?
결국에는 가장 multiple이 커지고 있는 발전은 결국에는 원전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원자력 발전에 대한 테마 한번 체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부가 또 원전을 계획대로 짓겠다라고 밝히면서 원전 value chain 종목들이 또 상당히 강했거든요. 이슈 먼저 확인해 볼게요.
맞습니다. 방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제 국내에서도 원전에 대한 2기 그리고 SMR은 1기 정도에 대한 좀 계획을 밝히게 되면서 앞으로 국내에서도 추가적인 원전에 대한 multiple은 커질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multiple만 본다라고 하면은 글로벌적인 multiple의 수출 이벤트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그거 플러스 알파로 국내에서도 원전을 선택한다라는 거는 전 세계적인 트렌드는 원자력 발전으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정부에서 여기에 대한 착공, 준공에 대한 목표가 만들어진다는 거는 원전에 대한 정책도 수혜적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을 거라는 기대감이 같이 맞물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시게 되면 정기선 회장이 다보스 포럼에서 테라파워의 빌 게이츠와 함께 회동을 하고 SMR에 대한 협력을 논의한다는 소식이 만들어졌는데 여전히 SMR에 대한 시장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대한 패권 강자는 아직 완벽하게 만들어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multiple이 커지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전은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지금 모멘텀이 있는 상황인데 장점 어떤 부분 봐야 될까요?
원자력 발전의 가장 커다란 장점이라고 보시면은 24시간 가동이 가능한 전력 효율이 가장 높기 때문에 지금처럼 AI에 대한 전력 인프라가 많이 좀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효율이 높은 원자력 발전에 대한 수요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근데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원자력 발전을 선택하고 있는 추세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필수 인프라가 지속적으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국가 단위로도 여기에 대한 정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도 계속해서 많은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가져가고 있지만 앞으로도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게 가장 커다란 장점이라는 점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면에 투자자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만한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지금 님비 현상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제 초기성 이제 방사선에 대한 폐기물 처리 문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좀 노이즈가 굉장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짓는 거는 좋은데 이거를 어디에 질 것인가, 그리고 짓고 나서에 대한 이 문제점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에 대한 노이즈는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성장에 대한 브레이크가 될 수가 있다는 점도 우리가 염두하시면서 여기에 대한 노이즈 계속해서 체크가 필요하다는 점 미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에는 초기 대자본에 대한 좀 규모 투자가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성이 얼마큼 나올 수가 있을지 거기에 대한 모멘텀도 시간차가 필요할 수가 있다 보니까 실적에 대한 multiple이 얼마큼 찍힐 수가 있는지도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테마는 원전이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테마로 가볼게요. 어떤 테마인가요?
두 번째로는 지금 현 정부가 굉장히 좋아하는 테마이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되는 해상풍력 테마 한번 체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전 못지않게 정부의 정책이 상당히 중요한 테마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슈 먼저 체크해 볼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정부에서는 허가는 굉장히 빠르게 내고 있습니다. 지금 다대포 해상풍력에 대한 36기 추가 허가가 만들어지면서 해상풍력을 지을 수 있는 인허가가 지속적으로 빠르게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현재에 대한 트렌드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 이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해상풍력에 대한 핵심 전력 기자재에 대한 개발이 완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 대한 수주가 빠르게 들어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수주가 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는 이미 구축이 다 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이제부터는 실적에 대한 수주가 들어갈 수 있는 초입 구간이다 보니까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조용할 때 다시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다소 소외되어 있는 테마일 수는 있겠지만 이 테마를 봐야 하는 이유를 이슈로 풀어주셨습니다. 이어서 장점도 확인해 볼게요.
장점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은 육상 풍력보다는 해상 풍력에 대한 모멘텀이 훨씬 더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람이 이제 비교적 이제 꾸준하게 많이 불 수 있는 게 해상 풍력이기 때문에 효율이 좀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육상 풍력보다는 당연히 늘어날 수가 있는 수주 잔고는 해상 풍력에 대한 포커스가 맞춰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첫 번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전후방 연관 산업에 대한 이제 고용 창출에 대한 효과라든지 수출 효과가 늘어날 수가 있으면서 해상 풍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방 쪽에 우리가 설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 현 정부에서 밀고 있는 정책이 또 이제 지방에 대한 소외 문제를 해소를 하겠다 이런 정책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는 해상 풍력에 대한 모멘텀은 계속 정부가 밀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미는 산업은 우리가 봤던 것처럼 시세가 좀 크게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테마적인 모멘텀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여전히 상승에 대한 룸이 남아있다는 점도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짚고 넘어가야 할 단점은요.
아무래도 단점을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발전량이 좀 균일하진 않습니다. 이제 원전이랑 비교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바람이 많이 불 때도 있고 적게 불 때도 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좀 불균형에 대한 리스크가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효율성이 떨어진다라는 좀 노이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첫 번째 단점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여기에 대한 인허가 되고 있는데 지역 주민에 대한 반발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노이즈로 인허가에 대한 좀 리스크가 좀 커지거나 아니면 또 delay가 될 수 있는 노이즈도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좀 노이즈도 지속적으로 체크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략발전 키워드 안에서 원전과 해상풍력을 살펴봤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 해상풍력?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는 한데 어떤 테마를 선택해 주실지 궁금합니다. 내일은 어떤 쪽으로 가볼까요?
사실 AI 산업 때문에 둘 다 발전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좀 우리가 가볍게 좀 빠르게 접근할 수가 있는 게 원전이라는 키워드가 가깝기 때문에 먼저 선택을 하시는데 저는 또 뜬금없이 조용한 거 가져왔기 때문에 오늘은 해상풍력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바이오텍 못지않게 뜬금포로 해상풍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을 볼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도 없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근데 앞으로 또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은 또 핫해지는 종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이 종목은 바닥에 있는 씨에스윈드라는 종목 한번 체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가 박스권 안에 놓여 있는 대표적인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투자 포인트와 가격 포인트 다 들어볼게요.
네, 저는 일단은 박스권에 있는데 바닥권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종목이라는 점 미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해상풍력에 대한 하부 구조물인 윈드타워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해상풍력에 대해서 가장 커다란 고부가 가치를 가져가는 거는 이제 블레이드라든지 여기에 대한 이제 그 위에 윈드타워 위에다가 짓는 게 가장 고부가 가치긴 하지만 사실상 본다라고 하면은 씨에스윈드의 윈드타워가 먼저 수주가 들어가야지만 그 다음 수주가 나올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실적에 대한 multiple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는 씨에스윈드가 먼저 숫자를 찍을 수가 있다는 점이 가장 커다란 메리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해상풍력에 대한 수주가 확대가 지속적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씨에스윈드에 대한 수출에 대한 모멘텀이라든지 국내에 대한 수주 계속해서 잔고가 늘어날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런 multiple 대비해서 주가는 워낙 대바닥권에서 추세를 돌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만들어졌다 보니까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격 전략 이어서 들어볼게요.
네, 씨에스윈드도 넥스트레이드로 현재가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가로 저는 바로 진입이 가능하다 미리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정말 대바닥권입니다. 박스권에서 하단 구간을 계속 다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박스권 상단 부근인 46,300원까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세를 이탈하는 손절가 라인은 37,500원 제시드리도록 할 테니까 가격 전략 참고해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가가 오른 게 없기 때문에 덜 부담스러운 자리다라고 가격적인 매력까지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네이버 밴드로 찾아가는 방법 들어볼게요.
네, 여전히 코스닥에 대한 사이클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던 2차 전지라든지 바이오 계속해서 좋은 흐름 만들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후속 테마들 그리고 순환 사이클까지 활용을 한다라고 하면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가능한 그런 구간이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가 바이오랑 2차 전지 외에도 어떠한 섹터를 봐야 되는지 네이버 밴드에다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이버 밴드에 김민성 검색하신 다음에 다양한 인사이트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2차 전지와 바이오는 당연히 가는 거고 오늘 이제 소개해준 해상풍력처럼 또 시장 안에서 떠오를 만한 테마 네이버 밴드로 가면 여러분들 얘기 들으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결 내일의 테마는 매일경제TV 김민성 주머니 매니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